네. 연세대 이 학년 얼리 참가자고요. 어우, 석점으로 맞받아치네요.
오.
이규태.
네.
아, 볼을 잘 다루네요.
그렇죠. 오.
예, 어우, 크로스오버 behind back 열렸습니다. 오픈 찬스 석점 정확합니다.
야. 하하.
오, 시간이 이제 사 초밖에 남지 않았어요. 왼손 레이업 block shot.
오.
자, 강성욱 선수가 이번에는 하프까지 가면서 좋은 블락을 해냈습니다.
네.
안쪽 floater, 다시 리바운드, 돌아서면서 점퍼 성공시켰습니다.
어. 네.
자, 결국에 강성욱 선수가 직접 메이드를 시킵니다.
상당히 훌륭하면서도 불규칙하다 보니까 이 볼을 몰고 다녔을 때의 뭐 불안함이나 예, 또 턴오버가 나올 그런 리스크가 별로 없어요.
네. 음. 네네. 자, 슛은 어떨까요? 들어갑니다. 오호.
오. 이런 거 다 보죠.
네. 이 구는 빗나갑니다. 강성욱 스핀 fadeaway 성공.
어허허허.
어, 눈길이 가네요. 네.
아, 네네.
네네. 강성욱 드래그 스크린 받았습니다. 그리고 돌파하다가 안쪽으로 주네요. 골밑.
야, 훌륭합니다.